그렇지? 엄청 찝찝한데. 빵빵 얼었네. 일로 와. 또 날 한번 먹었어?
돈?
주식에 묶여있어서 당장 뺄 수 없어서 그래. 레이저 새로 들어오기로 한 거 그거 잠깐 보류시키자.
쓰는 건 상관없는데 미풍 엄마랑 무슨 일 있어? 우리 와이프도 찾아왔었다며.
나중에.
언제부터 나올래? 환자들이 너만 찾는다.
봄 되면 옷차림이 가벼워지면서 액세서리가 실력 발휘할 때잖아요. 좀 편한 가격대로 준비하고 있어요. 디자인 나오는 대로 회의 한번 해요. 네, 고맙습니다. 들어가세요. 어떻게 알았어?
잠깐 얘기 좀 해.
어떻게 알았냐고. 혹시 나 미행했어? 경찰 신고하기 전에 나가.
이거.
나가라고!
나갈게. 그것만 받아. 일단 집부터 구해. 그럼 반지가 장모님한테 안 좋아.
집까지 알아? 너 이거 스토킹이야.
화내지 마. 장모님 편찮으신데 곰팡이 안 좋아. 이건 의사로서 하는 말이니까 들어. 가능한 빨리 옮기는 게.
더러워서 놔줬더니 네가 잘난 줄 알아? 내가 어떤 심정으로 견디는데. 내 새끼도 안 보고 있어. 다신 찾아오지 마. 또 옮기려면 나만 힘들어. 뭔 말인지 알지?
은행 가서 다시 받아올게.
여보세요? 경찰이죠?
알았어, 갈게.
은별아, 웬일이야? 기대도 안 했는데 우리 딸이 전화도 다 하고? 아빠 너무 좋다. 무슨 일 있어?
엄마 집에 들어가기로 했어. 이번 달 말에. 그 오빠 완전 정리했대. 엄마, 내가 오라 그랬어.
은별아, 잠깐만.
아빠.
나와. 딱 한마디만 하겠는데 자식 이딴 식으로 이용하지 마. 존말할 때 들어.
자기야, 나 그놈이랑 완전 정리했어. 은별이도 우리 합치기 바라잖아. 내가 잘할게. 자기 택시 안 해도 돼. 내가 벌어먹일게. 자기야.
너랑 재결합 안 한다. 죽으면 죽었지.
자기야.
내가 널 좀 알아. 넌 분명 또 어떤 놈인가 만날 거야. 부탁이다. 우리 은별이 상처 주지 마. 그놈들 뒷바라지 좀 그만하고. 넌 툭하면 누구 벌어먹이는 게 취미더라? 그러면 그런 놈들만 들러붙게 돼 있어. 정신 차려, 늦기 전에. 그리고 남자 생길 김이 보이면 은별이 바로 내가 데려간다. 은별아, 아빠가 네 말이라면 하늘의 별도 따다 줄 수 있어. 내 목숨도 안 아까워. 근데 네 엄마하고는 안 되겠다. 이해해주라.
혼자 사는 거 지쳤어. 엄마 아빠 다 있는데 내가 왜 혼자 살아야 돼?
미안하다, 은별아. 일단 엄마랑 같이 살아. 같이는 안 살아도 최선 다해서 아빠 노릇할게.
벗어. 얼음물에 들어가서 정신줄 바짝 챙겨. 싸게!
아버지, 우리 버리지 마세요. 엄마가 섭섭하게 해도 한 번만 참아주세요. 우리 엄마잖아요. 아버지 빤스바람에 쫓겨나는 거 싫어요.
한 년은 상간녀 만들고 또 한 년은 친구한테 남편 뺏긴 모질이 만들고. 넌 저질이야.
나와. 나오라니까. 아, 뭐야, 나오라고. 나오라니까. 원수를 끼야. 나오라니까. 아이고.
이모가 지금은 좀 바빠.
아빠!
어, 밥 먹고 있어?
응, 이모가 고기 구워줬어. 아빠, 이모 나랑 자고 가면 안 돼?
안 돼, 그건. 이모 바빠서.
저녁은요?
생각 없어요.
나 그땐 몰랐었죠. 아니 모른 척을 했죠. 혹시 내 맘을 밀어낼까봐 그대 늘 내 곁에 있는데 매일 이렇게 나 홀로 있네요. 사랑이란 그 말은 못하고 돌아서면 눈물
어디 아파요?
몸살인가 봐요.
약 사올게요.
아니요.
사랑한 이유로 매일 아파하면서
좀 전에 먹었어요. 한숨 자면 돼요.
무슨 일 있어요?
그대를 원하죠.
라면 끓여왔는데 계란 안 넣고 깔끔하게 끓인 거 좋아하잖아요.
그랬던
누나.
찾았니?
어, 찾았어.
어딨디?
반지하 방에 살아. 사무실도 작은 데로 옮겼고. 마음 안 좋지. 나중에 통화해, 누나.
바다 찾았어요?
네.
어떻게 지내요? 어딨는지 나도 알면 안 돼요?
지금은 좀 아무도 안 만나고 싶어해요. 그리고 은강 씨, 여기 오는 건 좀 남들이 봐도 그렇고 미안해요.
무슨 말인지 알겠어요.
그대 앞에 서 있는 나 더 바랄 게 없는가요? 그댈 볼 수만 있다면.
자, 이거.
우리 회사 경리랑 바람났잖아.
내가 경리로 취직시켰어.
무슨 나이도 어린 게 얼굴색 하나 안 변하고 거짓말을 잘이야. 캠핑 다니는 사람은 다 좋은 사람이여? 남자친구랑 뭐 둘이 댕겨? 그냥 넘어가려고 했는데 도저히 부하가 심해서 안 되겠어. 어디 이 땅으로 사람을 홀려? 꼴난 깡통 같고. 우리 사위한테도 그렇게 꼬리쳤을 거 아니야? 가정가진 사람인 거 뻔히 알면서 그 순한 사람을 꼬셔? 어떻게 생각해? 어떻게 잘못했다 소리가 아니야.
잘못했다고 생각 안 하는데 어떻게 잘못했다고 합니까?
뭐야?
제 마음이 진심이었기 때문에 잘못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다만 사모님께는 죄송하게 생각해요. 걱정 마세요. 사장님 안 만나요. 제 마음이 변해서 안 만나는 게 아니라 사장님 위해서요.
이런 썩을! 긴 말 필요 없고. 아이, 이름 써.
각서는 못 쓰겠습니다.
뭐요? 너 집이 어디요? 부모님 계시지? 이러고 다니는 거 네 부모도 알아?
모르십니다.
몰라? 모르면 알게 해줘야지. 앞장서. 너희 부모한테 가서 따져보게. 어느 부모가 자식을 이따구로 키운 기야?
부모님 만나봤자 회장님이 원하는 답 못 들어요. 저 보시면 아실 텐데요. 저희 부모님 어떤 사람들일지. 오히려 제 신세 망쳤다고 돈 달라고 달겨들 겁니다. 괜히 뉴스 타면 회장님만 곤란해질걸요.
아이고,
이미 끝난 일이고 연락 안 할 겁니다. 사장님 위해서.
확실이야?
네.
만에 하나 어길 시에는 알지. 각오야!
그렇게 생각이 없어? 나이도 많은 놈 뭐가 좋다고 네 신세 네가 망쳐. 이제 어떡할 거야? 이제 어떡할 거냐고. 네 신세 어떡할 거냐고. 어떡할 거야? 어떡할 거야?
아가!
엄마 그만해. 이미 엎질러진 물이야. 때린다고 해결 안 돼.
너도 알고 있었지?
언니 잘못 없어.
이것들이 동생 그런 놈한테 취직시켜?
흥강이가 알고 취직시켰겠어요. 동생 월급이라도 타먹게 하려고 그런 거죠.
나중엔 알았잖아. 알았으면 말렸어야지. 언니란 게 시시해? 이제 네 동생 어떡할 거야? 어?
언니 몰랐어. 일 터지고 알았어. 그러게 왜 그랬어? 나 왜 끌고 갔냐고.
뭔 새소리야? 내가 어딜 끌고 가?
엄마가 아버지 바람 피는 거 참는다고 은산이 끌고 다녔잖아. 은산이 중학교 2학년 때 엄마 손에 끌려가서 아버지 딴 여자랑 있는 거 보고 이 다음에 남자 같은 거 절대 만나지 않을 거고 결혼 같은 거 개나 져버리겠다고 결심했대. 어린애한테 그런 현장 보게 하는 게 말이 돼? 이거 아동학대야.
내가 언제 그래?
기억 안 나? 단 한 번도 잊은 적 없어. 그 이후로도 몇 번이나 끌고 다녔잖아.
이 미친놈을 내가 그냥.
형사님! 형사님!
사장이 욕하지 마! 엄마 아버지하고는 달라. 사람 같은 사람이야.
사람 같은 사람이 너가 저린 걸 꼬시냐?
내가 먼저 꼬셨어.
뭐?
은산이한테 미안하다고 해. 엄마한테는 남편이지만 우리한테는 아버지야. 맨날 폰 뒤지고 뒷조사하고 그걸 왜 우리가 알아야 돼? 나 끌고 다니다 은산이까지 끌고 다녔어. 엄마는 우리 사랑하긴 했어? 엄마 선에서 해결했어야지. 적어도 자식들은 모르게 했어야지. 자식들이 받을 상처 생각 안 해? 은산이 어린 게 그런 일 당하고 정상적으로 집돌하고 연애나 됐겠어? 엄마 아버지가 이렇게 만들었어!
축하할 일 있으신가 봐요?
아, 예.
누구십니까? 누구신데 저한테? 나 은산이 조은산 아버지다. 잘못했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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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했습니다.
아니, 저 아줌마 도우미 아줌마 아니야? 아, 아줌마!
아니에요. 그 아줌마 아닌 것 같아요.
아니야? 만난 것 같은데.
아닙니다. 비슷한 사람입니다.
아, 가자니까.
정말 죄송합니다, 회장님.
그러기만 하는데.
집에 가도 저희 부모님 안 계십니다.
안 계셔?
돌아가셨습니다.
전에 부모님 다 있다고 들은 것 같은데.
아닙니다. 두 분 다 돌아가셨습니다.
딱 하나만 명심해. 내 아들 욕심내지 마라. 너는 함량 미달이야.
그날 밤 이 자리에서 차원 씨가 한 말대로 하자면 이래선 안 되는 것도 알고 이럴 수 없다는 것도 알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원 씨, 우릴 포기하지 말아요. 두렵고 무섭지만 이 끝이 어딘지 끝까지 가보고 싶어요.